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오일 수요일 KTV 뉴스 시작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첫 기자회견이 조만간 개최될 전망입니다. 대통령실은 기자회견 일정 등이 정해지면 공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역대 대통령에 비해 이른 시점에 기자들을 만나는 만큼 언론을 통해 국민과 보다 적극적으로 소통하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최영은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조만간 기자들을 만나 질문에 답하는 시간을 마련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국민의 의견이나 국민이 궁금해하는 점을 수집하는 기간을 거쳐 이 대통령이 기자들을 만날 거라고 밝혔습니다. 역대 대통령들이 주로 취임 백 일을 전후로 기자들을 만난 전례에 비추면 이례적으로 빠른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통령실 관계자는 언론을 통해 국민과 적극 대화하겠다는 대통령 의지가 반영된 거라며 이 대통령이 국민과의 소통에 갈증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이 대통령은 취임 일주일 만에 대통령실 구내식당과 매점을 방문해 기자들과 마주했고 지 세븐 정상회의 참석차 캐나다로 향하던 기내에서도 예정에 없던 간담회를 열기도 했습니다.
언론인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기회를 좀 많이 드리자 이런 입장입니다. 국민들의 눈과 귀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시니까 잘 부탁드립니다.
취임 삼십 일 등 기자회견의 개최 시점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고 간담회 또는 기자회견 등 구체적인 형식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통령실은 대통령의 기자회견 일정 등이 확정되면 언론에 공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티비 최영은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육이오 전쟁 칠십오 주년을 맞아 전쟁을 다시 겪을 일 없는 나라를 만드는 것이 수많은 희생과 헌신에 응답하는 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페이스북 메시지를 통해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를 지키고자 피와 땀을 흘린 분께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한다며 가장 확실한 안보는 싸울 필요가 없는 평화를 만드는 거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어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특별한 희생을 치른 분께 충분한 보상과 예우를 다하지 못했다는 아쉬움을 느낀다며 앞으로 더 많은 지원이 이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모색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육군이 육이오 전쟁 칠십오 주년을 맞아 당시 군사기록물의 복원 현장을 공개했습니다. 기록물 팔만여 점 중 현재까지 절반가량 복원에 성공했는데요. 당시 생생했던 전시 상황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박지선 기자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전투 상황이 기록된 문서가 누렇게 바랬습니다. 이미 상당 부분 산화가 진행된 기록물의 산성 정도를 측정하고 훼손된 부분을 메우고 보강하는 작업이 이어집니다. 육군이 육이오 전쟁 칠십오 주년을 맞아 전쟁 상황을 보여주는 군사기록물 복원 현장을 공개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육이오 전쟁 군사기록물 팔만여 점에 대한 복원 사업이 진행 중이며 현재까지 사만여 점이 복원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특히 육이오 군사기록물은 국가등록문화재로 지정된 최초의 전쟁 기록으로 당시 육군본부와 사단, 후방부대 등에서 작성됐습니다. 작전 계획과 명령, 지시, 전투 경과 등이 생생히 담겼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십이월 이십오일 강원도 양구 북방고지를 사수하기 위해 치러진 이른바 크리스마스 고지 전투에 작전 계획이 담긴 기록물에는 당시 짙은 안개와 험준한 지형, 견고한 적의 진지 등이 지형적으로 아군에게 불리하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일 점 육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작전 지도는 전쟁 시작 당시부터 약 이 년간 육군 육사단 지휘소의 이동 경로가 빼곡히 기록됐고, 전쟁 기간에도 한글을 모르는 장병들을 위해 한글을 알려주고 발행한 표창장 등 희귀 기록물도 엿볼 수 있습니다.
역사 기록물 복원 사업은 후대의 교육의 기초 자료를 제공할 것이며 육이오 전쟁 칠십오 주년을 맞아 복원된 기록물은 육군 기록 문화의 역사성과 상징성을 더 높이는 계기를 마련할 것입니다.
현재까지 복원된 자료는 디지털 변환 과정을 거쳐 총 쉰일곱 건의 육이오 전쟁 사료로 제작됐으며 국립중앙도서관 등에서 열람할 수 있습니다. 복원된 자료는 학술 자료는 물론 국방부의 육이오 전사자 유해 발굴 사업 등에도 기초자료로 활용됩니다. 케이티비 박지선입니다.
대통령 직속 국정기획위원회는 지난 십팔 일부터 운영 중인 온라인 국민소통 플랫폼의 정식 명칭을 모두의 광장으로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명칭은 온라인을 통해 접수한 국민 의견 사천오백여 건 가운데 국민 선호도 조사와 내부 심사 등을 거쳐 최종 결정됐습니다. 한편 모두의 광장 개통 이후 어제까지 국민 의견 이십오만 구천여 건, 정책 제안 이천삼백여 건이 접수됐습니다. 케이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도 국정 소식을 한 걸음 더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